정부의 십일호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으로 재개발 조합원 지위 양도가 전면 금지됐지만 시한을 피한 일부 구역에서는 여전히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안팎 스물두 개 재개발 구역 약 이만 천오백 가구가 부칙 적용 예외에 해당되며 이 지역의 조합원 입주권 거래가 활발해지는 분위기입니다. 이십일 일 서울시와 정비업계에 따르면 현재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은 재개발구역은 총 칠십오 곳으로 이 가운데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 이전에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받은 곳이 이십이 곳으로 파악됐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부칙상 해당 일자 이전 사업장은 양도 제한 규정을 적용받지 않아 거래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실거주자나 지방 해외 이전 등 예외 사유가 인정되는 경우를 포함하면 전체 재개발 물량 중 절반 가까이가 실질적으로 매매가 가능한 셈입니다. 정부는 이번 대책을 통해 조합원 지위 양도를 일괄 금지하며 투기 수요 차단에 방점을 찍었지만 인가 시점에 따라 형평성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노량진, 청량리, 북아현 등 일부 인기 지역 구역이 규제망에서 벗어나면서 매물 희소성과 가격 상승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재 거래 가능한 대표 지역은 서대문구 증산오, 은평구 갈현일 대조일, 동대문구 청량리 칠, 성동구 금호 십육, 성북구 장위 십, 동작구 노량진 이사육칠팔, 동작구 흑석 구 구역 등입니다. 특히 노량진 육 구역의 경우 신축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매매가가 이십억 원을 웃돌며 단기간에 상승했습니다. 인근 업계 관계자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피하려는 조합들이 일정을 앞당기려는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북아현 이상구역은 아직 관리 처분인가 전 단계임에도 매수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북아현 삼 구역의 경우 최근 한 달 새 프리미엄이 일억 원 가까이 뛰며 십억 원 선을 돌파했습니다. 이외에도 강북구 일부 모아타운 지역은 이번 규제 적용 대상에서 빠지면서 빌라 매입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은 조합이 설립되지 않아 토지거래 허가구역 외 지역으로 분류되기 때문입니다. 정비업계는 이번 예외 구역을 중심으로 한 풍선 효과가 단기간 내 거래 시장에 반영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투기 과열지구 내 추가 지정 예정 사업장들에서도 일부 조합원이 다수 입주권을 매도하려는 수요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입니다. 재당첨 제한 규정이 여전히 유효해 보유 부담을 줄이기 위한 매물 출회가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